저는 지금 혼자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마 짬뽕을 먹을 것 같아요. 또 비가 옵니다.
Whole body
너무 맛있다. 런던은 해 뜨는 게 엄청난 행운이라고 하는데 오늘 오자마자 해가 떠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기가 유명한 소호 거리인 것 같아요. 사람이 왜 많나 했는데 오늘이 토요일이었어요. 저는 소호를 돌아다니면서 쇼핑을 하는 중입니다. 플랫 화이트를 시켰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음, 맛있는데?
벤 너무 예뻐서 나중에 애기 이름 벤으로 짓고 싶어. 김벤. <laughs> 이벤. 너무 쬐끔해 보인다, 여기서는.
기차를 타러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찍어? 김밥이 혈당 오르는 음식 1위인 거 아시나요?
칼로리 높은 건 알아요.
냉장 보관했는데 왜 밥이 안 딱딱해졌지?
응.
딸기물.
먹어봐.
두둥 두둥 두둥. 주스 같아.
그래? 어, 그 약간 딸기 아이스크림 얼음으로 된 거 녹은 맛이 나.
응. 딸기 약, 그 감기약 맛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어. 어, 먹었어.
어? 미스임. 거의 다 먹었는데. 반 먹었어.
그건 뭐야?
송이지? 간장.
아, 그것만 뜯어봐. 음, 맛있다.
응. 더 먹고 싶은데?
응. 봐봐. 재구마 의사, 있음. Let's go go. 제가 오늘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속눈썹을 붙이다가 하나가 떨어져서 여긴 3개고 여긴 2개예요.
<laughs> 그래서 앞머리로 가리고 있던 거야?
그건 아니야.
<laughs> 근데 티 많이 안 나.
티는 많이 안 나. 응. 끝에라서.
근데 붙인 게 예쁘다.
아.
두두두. 당신은 후플푸프입니다. <laughs> 소름 쳤어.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This set stood for 10 years in a soundstage just over.
골든 스니치 발견. 이렇게 golden snitch가 한 60개 정도 있다고 하거든요. 얘를 찾는 게 또 이 투어의 묘미입니다.
몇 개 있다고?
Don't worry, this is as close as the Dementors will be getting to you today. We have one right in front. 2, 3, 1, 2, 3.
스니치도 찾았다.
진짜 맛있어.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응. 저는 라이온킹 뮤지컬을 보러 왔고요. 데이시트로 예매해서 엄청 싼 가격에 좋은 좌석을 얻을 수 있었어요. 라이온킹 후기는 1부 때는 정말 하품이 너무 많이 났고 2부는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너무 졸렸어요. 한인민박에서 라면 끓여 먹을 겁니다. 지려. 이거지예.
아, 뭔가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어,
먹자마자?
없어 근데. 간도 딱 잘 맞는다.
음, 음, 음.
별로 안 짜고.
와, 미쳤다. 계란 3개 하길 잘했다. 2차. 뚜루루루뚜. <laughs> 어, 김 많이 난다.
저는 오늘 해리포터 스튜디오에서 이 그리핀도르 목도리 키링이랑 호그와트 노트를 샀어요. 비싸긴 한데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어요. 얘는 해리포터 패스포트라고 이렇게 도장을 찍을 수 있거든요. 다 찍진 못했는데 기념이라고 너무 예쁘죠? 오늘 코디 좀 마음에 듦. 저희 흥정에
3 for 50, is it okay?
너무 예뻐.
안 된다 했어. 원래 52면 된다고 했는데 계속 then 2 4 이렇게 해서
음. <laughs>
card or cash 해가지고 50 오케이 해주셨어요.
고능 소비. 고능 소비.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맛있겠다.
That's when there's actually a thing on at that point drinking Kango. It is kind of.
맛있다.
Melting pot of DNA.
And so reviled, raising Cain until we got it so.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어요. 지금 친구가 다리가 너무 아파서 잠시 디즈니 샵에 앉아있으라고 했고 저는 젤리캣에 가는 중입니다. 예. 런던이 너무 예뻐서 카메라를 계속 들게 돼요. 와, 여기가 런던에서 제일 큰 젤리캣 매장인데 와, 사람이 진짜 많아요. 베이글도 진짜 귀여워요. 와, 여기 너무 덥고 사람 너무 많아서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전 이 감자튀김 놈으로 골랐어요. 이제 친구 만나서 피시앤칩스를 사고 프림로즈 힐로 피크닉을 떠납니다. 클래식 피시앤칩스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이 정도? 포장 완료. 이제 런던 왔다. 예쁘다. 여긴 완전 도시인데 여긴 완전 성.
저희는 지금 타워브릿지를 건너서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성 같고 예뻐서 너무 예뻐요. 맛있겠다.
먹고 죽어보자.
시금치.
어때, 이거?
모르겠어.
뭔 맛인지 모르겠어?
그냥 풀.
대박 맛있다. 누가 리뷰에서 누가 이거 가져왔다 했지 않아?
가져갔다고?
응.
그 미니칼 가져간 거 아니야?
미니카리 또 있어?
미니칼 후식 안 먹고 그냥 가져가도 될걸?
이런데 다 찾아봐주고 해줘서 너무 고맙다. 왜 이리 멋쩍게 해? 그녀는 T다.
이거 먹어볼래?
맛있어?
응. 왜? 별로야?
그냥 레모네이드. 나는 단 음료 별로 안 좋아하니까.
상큼한데?
So sweet. 역시 스테이크는 레드 와인이랑 먹어야지 맛있다. 공감도?
난 맛있어. 애들랑 먹어도 맛있다.
Free 아이스크림 토큰.
Free 아이스크림. 여기는 버러 마켓이라는 곳입니다. 친구는 지금 집에 갔고 저는 런던을 더 즐기고 싶어서 내일 집에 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혼자 놀기 시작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나왔고 빅벤 쪽으로 가보려고요. 유럽 지하철에 안전문이 있는 거 처음 봐요. 제가 빅벤에 다시 왔습니다. 사람 진짜 많아요. 빅벤이랑 런던아이 사이에 웨스트민스터 교가 있는데 거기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없을 수도 있지만 혹시나 해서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찾아서 찍었어요. 10파운드긴 한데 마음에 듭니다.
이제 포트넘 앤 메이슨을 가보려고요. 차를 살 건 아닌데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걸어서 갈 예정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빅벤은 밤에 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낮에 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고 밤에 야경이 훨씬 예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밤에 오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영국 오면 이렇게 계획 없이 여유롭게 걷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 다람쥐인지 청설모인지 귀엽다. 차만 파는 줄 알았는데 초콜릿도 진짜 많아요. 귀엽죠? 이게 크리스마스 에디션 백인 것 같은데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저 이거 사려고요. 작은 거예요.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차랑 초콜릿을 안 살 거라서 가방을 사야겠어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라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도 별로 안 비싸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굿즈들도 파나 봐요.
'Cause you're a little light when it's burning low. Only miss the sun when it starts to snow. A little you love her and you let her go.
저는 카레 우동을 시켰습니다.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근데 카레 먹으니까 김치가 먹고 싶어요. 타워브릿지 가려고 구글맵을 찾는데 기차를 타라고 하네요. 돈이 아깝지만 어쩔 수 없다. 와, 진짜 너무 예쁘죠? 드디어 타워브릿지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네요. 저기 런던탑도 예쁘신 거 보이나요? 야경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한국인들이 있으면 좋겠어요. 사진 좀 부탁하게. 지금 저기 앞에 중국인 커플이 있거든요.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분들한테 한번 부탁을 해볼 생각입니다. 중국인 커플한테 부탁을 해서 중국인 언니가 찍어줬거든요.
근데 되게 열심히 찍어주는데 3장 찍어준 거예요. 근데 딱 봤는데 약간 아쉬웠어. 예쁜데 아쉬웠어. 그래서 좀 가다가 그분들도 여성분이셨거든요. 근데 사진 되게 잘 찍으시는 것 같았어요. 플래시 막 터트리면서 찍어가지고. 그래서 부탁을 했더니 거의 5분 동안 찍어줬어요. 그 사진을 봤더니 진짜 많아요, 사진이. 그래서 만족스럽게 이제 숙소로 가겠습니다.
방 안에 저 혼자라서 오늘 산 걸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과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shortbread를 샀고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추천해주셔가지고 tea랑 먹으면 맛있다 그래서 샀어요.
그리고 피스타치오 쿠키를 샀는데요.
제가 피스타치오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이 과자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keyring을 샀어요. 1파운드짜리.
그리고 노팅힐에 어제 갔었잖아요. 엽서를 샀거든요. 노팅힐 bookshop에서. 너무 예쁘죠? 1파운드도 안 하길래 예쁜 거 두 개 샀어요.